어, 아까 상황부터 해보자. 우선은 딴 거 모르겠고 얘가 이 포인트만 잡으면 돼. 이렇게 된다는 거. 그래서 이 케이스 아웃이고 이 케이스야. 얘는 영이 안 돼. 그래서 얘는 영보다 작아야 돼. 그것만 잡고 들어가야 돼. 그러면 얘들 싹 다 지우고 이제 이 케이스 필요 없고 여기서 이 케이스도 필요 없고 이렇게 생기고, 그래서 두 가지를 핑크색으로 쓸게. 지케이 빼기 에프영은 영보다 작으면서 그 다음에 첨점이 아니고 에프영. 자, 이분의 일 에프영이 지케이. 지케이는 이분의 일 에프영. 즉 에프영을 집어넣으면 아까 했듯이 엘엔 이 플러스 이 이거니까 이분의 엘엔 이 플러스 이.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첨점이 아니란 거 알았으니까 얘 미분했을 때 여기서 K였을 때 미분한 다음 K 넣었을 때 제로. 그래서 두 번째 조건은 G prime K 빼기 F prime 영은 영. 여기까지 됐어. 자, 그러면 두 가지 이걸 가지고 들어갈게. 여기서 이제 힌트만 주고 얘들 풀릴 거 풀린다. 자, 얘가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 상황을 그대로 연출을 하면 G prime K는 F prime 영이랑 같고 그 다음에 얘는 지케이는 에프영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지케이는 뭐 이렇게 나오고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런데 여기에서 에프엑스가 증가함수거든? 그래서 얘를 그려보면 이렇게 돼. 해설지도 이건 나와 있어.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어. 증가함수. 그 다음에 지엑스는 지금 이런 느낌이야. 지엑스 마이너스 케이겠지? 지엑스, 오, 에프엑스 마이너스 케이로 하자. 에프엑스 마이너스 케이는 케이축으로 이동한 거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 지엑스는 지금 이렇게 생겼어. 그 다음에 지금 이때 요거를 가지고, 자, x에 k 넣었을 때 어차피 기울기 둘이 같아.
자, 얘가 K. 자, 그런데 여기에서 얘가 그래서 얘가 음수란 걸 알거든? 위로 볼록. 그러면 마지막 딱 하나만 해줄게. 자, 얘는 우선 얘들 봤을 때 증가함수거든? 그래서 케이 마이너스 일이랑 제일 마지막 이런 조건이 튀어나와. 문제에서 보면 음, 마지막 조건을 써줄게. 십육 번에서 어, 극대값, 극소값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케이 마이너스 일부터 K 플러스 일. 자, 이거의 최대값이 뭐가 나왔어? 최대값이 blah blah blah래. 이렇게 나왔거든? 자, 그러면 이걸 또 그대로 써줄게. 결국에는 얘가 이렇게 나와서 이거에서 이거 빼는 효과가 결국엔 이런 상황일 거거든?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생기냐면 얘가 케이 마이너스 일이야. 천천히 할게. 잘 봐. K 플러스 일이야. 얘는 가면 갈수록 얘는 증가해. 그 다음 얘들 실제로 얘 에프 투 프라임 엑스 하잖니? 그러면 항상 양수가 나오거든. 얘들 실제로 미분해봐. 그래서 얘는 아래로 볼록이 나와. 아래로 볼록은 점점 점점 값이 증가하는 속도가 빨라진다는 소리거든. 그래서 얘네들의 차이를 잡고, 그다음 얘들 차이 그냥 눈으로 보여도 당연한 거지만 A, B라고 한다면 B가 A보다 커. 그 다음에 두 번째, 얘는 점점 점점 감소하거든. 어찌됐든 간에. 자, 위로 볼록이야. 그래서 얘는 이 녀석을 C로 잡고 이 녀석을 얘 요거 잡았을 때 어떻게 됐든 간에 얘를 D로 잡으면 점점 점점 감소하기 때문에 자, C하고 D 했을 때 얘가 더 작아. 그래서 이거에서 이거 뺀 거랑 이거에서 이거 뺀 거 어차피 이거에서 이거 뺀 거랑 이거에서 이거 뺀 거 했을 때 얘가 더 커. 그래서 여기서 케이 마이너스 일이랑 K 플러스 일의 최대값은 당연히 x가 K 플러스 일이었을 때 최대가 잡혀서 다 끝. 그런데 이 문제 백 퍼센트 이해되려면 좀 걸릴 거야. 난 그럼 지금 다시 얘기한다. 이건 뭔 소린지 모르겠으면 나한테 질문하고 그 다음 다 풀었으면 다 풀어. 그 다음에 나 두 번째 책 들어갈 거야. 오늘 숙제는 나는 마플이 중요하다 항상 얘기를 하지만 어, 숙제는 사회 전체야. 아, 마플 계속 풀어. 마플 최소 음, 니네들 지금 확인할 거야. 두 단원은 풀어. 그 다음에 내 책 사회 다 풀어. 자, 얘들아 십 분 줄게. 풀어봐. 나 펜 가져올게. 질문 받으러. 저거 이해되기 쉽지 않아. 나한테 질문해.